오늘 말씀은 이사야 2장입니다. 이사야 2장은 여호와의 날에 있을 메시아 왕국의 도래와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 경고의 말씀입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여호와의 날, 말일의 성전을 중심으로 세워질 평화의 나라에 대한 예언입니다. 세계 만민이 여호와의 전, 곧 교회를 중심으로 모여 평화의 왕국인 메시아 왕국을 건설할 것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남왕국 유다의 죄악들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기에 앞서 메시아 왕국의 도래에 대한 예언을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더럽히고 있는 모든 죄를 철저하게 제거하시되 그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죄로부터 거룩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만 메시아 왕국이 도래하게 되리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문 1절에서 3절은 세계 만민이 오직 공의로우신 말씀으로만 세계를 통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흠모하여 그 전에 모일 것과 그 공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그 모든 열방의 백성들이 완전한 평화를 이룰 메시아 왕국이 도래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는 종말이 이르면 만방이 여호와의 전의 산으로 몰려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열방의 모든 백성들이 전쟁을 도모하던 무기를 버리고 하나님이 왕으로 통치하시는 완전한 평화의 나라가 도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은 공의로 이 세상 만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되심과 범죄한 백성에 대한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을 멸하시는 데 있지 않고 오히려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평화의 메시아 왕국을 이루는 데 있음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먼저 세계 만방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복종하게 될 신약 교회 시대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종말에 도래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언입니다. 1절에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사야는 그가 선포하고 기록한 예언의 말씀이 자신의 생각과 사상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대언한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을 떠나서 일반적인 의미에서 예언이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미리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의미에서의 예언은 성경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문화권에서도 다양한 형태로 발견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다른 고대 근동 지방에서도 전문적인 예언자들이 많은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믿는 신들로부터 신탁을 받아 예언 행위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예언도 고대 근동 지방의 다른 모든 문화권에서 다양한 형태로 발견되는 예언들 중에 하나에 지나지 않는 것일까요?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그 같은 예언을 기록한 성경은 완전 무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진정성과 절대적인 권위가 크게 훼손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예언은 그와 같지 않습니다. 성경의 예언과 이방 문화 예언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은 예언의 주체가 근본적으로 다른 데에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의 주체는 하나님이신데 반하여 이방 문화의 예언의 주체는 예언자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타난 예언자 곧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 예언을 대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들은 자신의 생각이나 사상을 신탁이라는 매개를 통하여 미리 말한 이방 문화의 예언자들과는 달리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뜻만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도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라는 말씀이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위임하시지도 않은 자기의 생각이나 사상을 마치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것처럼 위장하여 거짓 예언을 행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그들과 같지 않았습니다. 이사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만을 대언하였습니다. 2절에서 말일이라는 단어는 문자적으로는 마지막 날들이라는 뜻으로 한 시대를 마감하는 시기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재림까지의 전기간을 나타내는 종말론적 개념의 용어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말일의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될 남유다 왕국이 영광스럽게 회복될 것을 예언함과 동시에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될 하나님의 완전한 평화만 있는 메시아 왕국이 도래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오묘하게도 어느 한 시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동시에 여러 시대, 더 나아가서는 세상 끝날의 상황까지도 예언하고 있는 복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 예언의 복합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사야서의 예언을 통하여 타락한 남유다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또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말합니다. 시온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던 곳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시온은 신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의 상징이자 모형입니다. 그리고 모든 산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던 세속 종교나 사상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시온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교회 혹은 복음이 모든 세속 종교나 사상보다도 우월하게 될 것임을 예언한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계 만민을 구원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기도 합니다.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모여들 것이라고 한 말의 히브리어 웨나하루의 원형 나하라는 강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메시아가 임하시는 날에는 물이 흘러 한 곳에 모이듯이 만방으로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전으로 모여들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것은 또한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세계 만방의 이방인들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인간은 바벨탑 사건으로 하나님께 범죄하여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끊임없이 범죄함으로써 온 세상 만방으로 흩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범죄할 때마다 그들을 만방으로 흩어버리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죄를 회개하는 백성들을 말일에 다시 여호와의 전이 있는 산으로 예루살렘으로 교회로 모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들 때는 하나님의 심판에 의하여 강압적으로 흩어졌던 것과는 다르게 물이 흐르듯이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지기 전 이 세상에는 수많은 세속 종교와 사상들이 사람들을 지배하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처음 12제자와 소수의 성도들에 의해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교회는 광풍과 같이 온 세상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여 수많은 세속 종교와 사상들은 복음과 교회의 영향 아래로 모여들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침내 교회와 복음은 온 세상에 홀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여호와의 전의 산은 모든 산 위에 서게 되었고 이 세상 마지막 때까지 모든 산 위에 굳게 설 것입니다. 그래야 마침내 세상 만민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에 세상의 끝은 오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 나라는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사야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700여 년 전에 살고 있었지만 이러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이사야가 척박한 남유다의 상황과 암울한 미래를 보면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이유입니다. 성도님들도 이사야의 이러한 비전을 마음에 품고 의롭고 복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말일에 많은 백성들이 여호와의 전의 산, 곧 교회로 모여들면서 하는 말입니다. 많은 백성이 곧 만방이 하나님의 전, 곧 교회로 모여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그의 길, 곧 구원의 길을 가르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문제는 죽음의 문제입니다. 죄 아래 있는 인간은 누구나 죽음에 이르게 되지만 스스로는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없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곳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전에 산 곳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말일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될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많은 백성들이 그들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예언은 여호와의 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오순절날 제자들이 온 세계 방언으로 복음을 선포함으로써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그런데 3절 하반절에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고 한 말씀에서 율법과 여호와의 말씀, 시온과 예루살렘이 서로 대응됩니다. 그러므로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시온으로부터 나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온으로부터 나온다는 말은 시온 곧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의 길, 구원의 도를 전해야 한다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성도와 교회는 영적 이스라엘이며 영적 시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와 교회에 구원의 복음을 주시고 세상에 전할 사명도 맡겨주셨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명을 최선을 다해 끝까지 완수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망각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온처럼 버림을 받는 징계를 우리도 당할 수 있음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5절에서 이사야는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고 하였습니다. 야곱 족속은 유다 백성을 가리키고 여호와의 빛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지금까지 말일 즉 마지막 날에 메시아의 도래로 이 땅에 참 평화가 임할 것이고 세상 만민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는 소망의 말씀을 선포하여 유다 백성들에게 더 이상 허탄한 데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로 세상에 오시기 전 700여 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말세에 될 일을 바라보고 그날이 오기를 염원하며 야곱 족속 곧 하나님의 백성들을 준비시켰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과 주님의 몸인 교회를 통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완전한 평화의 나라는 주님 재림하시는 말일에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구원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구원의 말씀을 듣기를 열망하며 복음의 신을 신은 우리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교회가 죄와 죽음에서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는 세상에 죄의 물결에 휩쓸려 죽음의 바다로 떠내려가는 뭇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선으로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복음의 말씀을 힘써 전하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복음을 전할 때 저희들의 생각을 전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증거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심인 줄을 믿사오니 이 일을 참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몸 되신 교회가 속히 회복되어 온 성도들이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년본안 대법원 상고심과 교회 모든 송사 하나님 친히 주장하여 주셔서 바른 판결 나게 하셔서 교회가 속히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이 땅의 전쟁의 위협 사라지게 하시고 복음화된 통일조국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위협으로부터 이 나라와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병상에 계신 모든 환우들 하나님 오늘도 찾아가 주셔서 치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